오늘 이 세상의 삶은 여러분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불안, 초조, 절망, 피곤함, 힘듦과 어려움, 특별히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누구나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힘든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언제 이것이 끝날까? 언제 이것이 마무리되어지고 일상으로 돌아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고 예수님께 의지하면 마음과 삶 가운데 쉼을 얻을 수 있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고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가 쉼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세상의 멍에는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이 주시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멍에보다, 세상에 있는 짐보다 그것이 훨씬 가볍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떠한 짐을 여러분 지시겠습니까? 세상이 힘들고 어렵고 무거운 짐을 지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보다 훨씬 가벼운 예수 앞으로 나오는 그런 짐을 사시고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오셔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짐을 져주시고 우리와 함께 나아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짐을 대신 지시고 지금도 여러분, 아니 앞으로도의 우리의 모든 짐을 주님께서 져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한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멍에를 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쉽고 가벼운 멍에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러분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간에 주님 앞으로 나오세요, 여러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맡기고 믿고 순종하고 주 앞에 나아가시기를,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